자, 이제 우리가 어, 챕터 사로 이제 들어가는데요. 거기에 이제 교류회로를 본격적으로 배워, 배워요. 이제 어, 직류회로는 간단하고 계산도 쉽고 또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쓰는 음, 것들이 아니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배워야 될 것이 바로 이 교류회로인데, 이 교류회로는 음, 사인파예요. 사인파. 아, 우리가 정현파라고도 하고, 어, 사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, 삼각비에서 등장을 하는 거죠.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이 각에 대한 어떤 함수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, 이걸 우리가 사인파, 즉 교류회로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녀석을 계산하고 가지고 놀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 직류에 비해서 굉장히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이것을 간단하게 우리가 다뤄보고 계산하고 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것들을 배워서 이런 수학적인 기법을 가지고 이제 이용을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프고 뭐 그럴 수 있지만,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골치 아팠던 이 교류회로를 우리가 간단하게 계산해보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피타고라스 정리, 삼각비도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복소수를 배워서 이 복소수를 이용해서 이 정현파를 표현하고, 또 그러려면 이 삼각비의 어떤 기본적인 요소가 되는 삼각함수의 기본적인 어떤 요소가 되는 각의 표현법인 호도법도 사실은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어, 그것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 이 정현파는 크기와 크기 그리고 어, 위상이라고 하는 값이 중요해요. 어, 어, 전압도 몇 볼트냐 이게 또 중요하고, 그 다음에 그 알엘씨 이런 소자들이 때문에 이 소자들로 인해서 그 파형이 상이 위치가 좀 달라진다는 얘기죠. 음, 그걸 우리가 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거를 표현하면서 계산하기 위해서 벡터라고 하는 개념도 사실 등장을 해야 돼요. 이런 개념을 모르고서 우리가 뭐 교류회로를 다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어, 이 강의 바로 뒤에 재생 목록에 제가 전에 전기수학이다 라고 하는 강의로 이렇게 찍어놨던 강의들을 이 재생 목록에다가 쭉 이런 것들을 넣어놨어요. 그 녀석들을 자세하게 봐주시고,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이 교류회로는 사실상 이해하고 어, 어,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또 이 단원을 완전히 교류회로를, 아, 난 이 교류회로 단원은 그러면 포기하고 다른 걸 해야 되겠다. 뭐 그래도 사실 합격할 수는 있죠. 근데 사실 상당히 어렵고, 그리고 우리가 전기인으로서 전기라고 하는 것, 교류회로를 아, 얘가 대, 대략적으로 어떻게 에, 동작하고 구성이 되고, 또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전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계산하고 라고 하는 것들을 사실 이해를 못해요. 응? 그리고 그냥 너무 단편적인 것들만 알게 되고, 응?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뭐 전기 산업기사나 기사 이런 것까지 계속 어, 이제 꿈꾸시는 분들은 뭐 반드시 사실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, 아무튼 이 부분도 지금 이 뒤에 재생 목록을 가지고 다뤄봤어요. 그래서 뭐 여기서는 길게 얘기하지 않고요. 이 재생 목록에 쭉 돼 있는 것들을 반복해서 보시면 처음에 조금 어렵더라도 어, 분명히 예, 극복할 수 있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. 처음엔 좀 어렵죠. 아, 그냥 그런 게 있나 보구나 라고 하고 첫 번째는 진행을 하시고, 뭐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보게 되면 아, 그거였구나 라고 뭔가 감각을 찾아요. 특히 이렇게 어려운 것들은 반복을 반드시 하면 깨달음이 올 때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양도 어떻게 보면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한번 이해하도록 해주시고, 자, 이것들이 이제 이해됐다는 바탕 하래, 아, 바탕 하에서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앞으로 이 교류회로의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재생 목록 요 강의 뒤에 그 전기 수학 이 부분들 강의를 쭉 봐주시고, 그 다음부터 어, 다시 이 정현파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. 알겠죠? 자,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좀 가지고 반복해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. 자, 이걸 이제 봤다는 가정하에서 그 재생 목록을 쭉 봤다는 가정하에서 그 뒤에 강의로 이제 이어가겠습니다. 자, 어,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.